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23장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먹보다도 더 검은 죄로 물든 마음이 흰 눈보다 더 희게 깨끗하게 씻겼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모든 의심 걱정과 두려움이 사라져 슬픈 탄식 변하여 기쁜 찬송 되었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세상 부귀 영화와 즐겨하던 모든 것 주를 믿는 내게는 분토만도 못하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나의 모든 보배는 저 천국에 쌓였네. 나의 평생 자랑은 주의 십자가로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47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바로가 가사를 치기 전에 블레셋 사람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군마의 발굽 소리와 달리는 병거 바퀴가 진동하는 소리 때문에 아버지의 손맥이 풀려서 자기의 자녀를 돌보지 못하리니. 가사는 대머리가 되었고 아스글론과 그들에게 남아있는 평지가 잠잠하게 되었나니 내가 내 몸베기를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를 명령하셨은즉 어떻게 잠잠하며 쉬겠느냐. 아스글론과 해변을 치려하여 그가 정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말씀의 제목을 같이 읽겠습니다. 심판은 주님 명령으로 시작되고 성취됩니다. 아멘. 함께 우리 구호 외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회복시켜 주옵소서. 아멘. 우리 가정 가운데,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회복되어야 할 것들이 있다고 한다면 오늘 또 말씀을 통하여서, 예배를 통하여서 또 여러분 가정에 하나님의 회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블레셋을 심판하시겠다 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1절 말씀에 가사를 치기 전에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가사는 블레셋의 5대 도시 중 한 곳입니다. 블레셋은 어떠한 나라입니까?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 이스라엘 백성을 끊임없이 괴롭혀온 나라입니다. 그러한 블레셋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심판하심, 분명한 이유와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유 없이 심판하시는 것이 아니라 선택한 백성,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끊임없이 괴롭혔고 끈질기게 괴롭혔던 그 나라를, 블레셋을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은 블레셋에 대한 심판이지만 내일 말씀은 모압에 대한 심판의 말씀입니다. 또 그 뒤에 보면은 이제 또 암몬, 에돔, 여러 주변 이스라엘 주변 나라를 심판하시겠다는 말씀이고, 또 더 나아가서 마지막 절에서는, 마지막 끝부분에 가면은 예레미야 끝부분에는 이제는 바벨론까지 다 멸망시키겠다, 심판하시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뿐만이 아니라 모든 나라를 통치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은 역사를 주관하는 분이십니다.
네, 이스라엘 한 나라뿐만이 아니라 모든 나라, 모든 세계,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역사를 영어로 히스토리라고 합니다. 이것을 히스토리를 띄어서 His story, 그의 이야기입니다. 즉 히스토리라는 것, 역사라는 것은 그의 이야기, 즉 하나님의 이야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모든 것들이 역사가 되어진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시는 것, 또 성취하시는 것, 시작과 끝이 되어주시는 분, 모든 하나님의 통치하심 그 자체가 역사, 히스토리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계획하심 역사가 되고 모든 한 나라의 흥망성쇠 역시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블레셋을 어떻게 심판하십니까? 2절 말씀입니다. 보라, 물이 북쪽에서 일어나 물결치는 시내를 이루어 그 땅과 그중에 있는 모든 것과 그 성읍과 거기에 사는 자들을 휩쓸리니. 이번 여름에 한 50여일 넘게 연속해서 계속 비가 내렸습니다. 비가 많이 와서 순간적으로 물이 이렇게 불어나서 자동차가 물에 잠기기도 하고 또 아파트 1층이 이렇게 잠기는 것도 뉴스를 통해서 보았습니다. 또 이슈가 되었던 것 중에 하나가 갑자기 물이 불어난 그 다리를 건너려는 그 차량을 한 주민이 제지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건너지 말라고 곧 무너질 것 같은 그 다리를 향하여서 차를 향하여서 이제 오지 않게 했습니다. 여러분 뉴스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30초 뒤에 그 다리가 와르르 무너졌습니다. 하마터면 큰 사고로 이어질 뻔한 그러한 현장이었습니다. 제 아무리 튼튼한 다리를 할지라도 금방 불어나는 그 물에 그 힘에 속수무책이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블레셋을 심판하실 때 어떻게 하시는가? 블레셋을 심판하시는 그 도구가 바로 바벨론 군대입니다. 이 바벨론의 군대의 수가 마치 물이 불어난 그 물결치는 시내와 같다라고 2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블레셋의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것들, 또 그 성읍에 사는 사람들을 휩쓸어 버리겠다, 모두 전멸시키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3절 말씀에서는 바벨론 군마의 그 발굽 소리, 또 그리고 달리는 병거 바퀴 진동 소리가 얼마나 컸는지 블레셋 사람들이 혼비백산하여서 도망하기에 급급하였다. 그래서 자신의 부모들은 자신의 자녀를 챙기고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도망가게 된다. 부모는 자신의 자녀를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돕기를 원하지만 그 목숨의 위협 앞에 두려워서 떨 수밖에 없다. 부모 자신도 도망가기에 급급하여서 자녀들을 돌볼 수 없는 상황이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하나님의 심판 앞에, 심판 예언 앞에서 블레셋 사람들은 어떻게 하고자 합니까? 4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을 도와줄 두로와 시돈, 즉 동맹국을 의지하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 앞에 회개하지 아니하고 자신의 방법으로 이웃 나라를 도움을 받고자 한 것입니다. 그러나 블레셋을 도와준 그 나라들 역시, 두로와 시돈 역시 하나님께 심판받고 멸망당하게 됩니다. 이어 반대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사람의 방법, 사람의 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사람의 힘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아멘. 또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기 위해서 한 행동은 무엇입니까? 5절 말씀에 보니까 가사는 대머리가 되었고, 왜 대머리가 되었는가? 이 블레셋 사람들이 자신의 나라가 이제 심판받고 멸망당하게 될 것을 알자 이것을 어떻게든 극복해 보고자 하는 그 슬픈 마음을 담아서 머리를 밀어버린 것입니다. 또 자신의 몸을 칼로 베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바알 선지자들 450명과 450대 1로 대결을 합니다. 대결은 어떠한 대결입니까? 우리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자신이 믿고 있는 신 중에서 이제 제단에 불을 내려서 어느 신이 제단에 불을 내리게 하는지를 대결하는 것이었습니다. 바알 선지자들 450명이 온종일 바알 바알 외쳐보았지만 불이 내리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들이 한 행위는 칼로 또 창으로 자신의 몸을 자해하면서 피를 내도록 한 것이었습니다. 이와 같이 블레셋 사람들은 자신들의 머리를 밀고 빡빡 대머리가 되게 하고 또 칼로 자신의 몸을 베는 극단적인 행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고자 했습니다. 이와 같이 블레셋 그러나 그들의 행위로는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내 방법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대로여야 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블레셋을 심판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런 하나님의 심판 앞에 블레셋은 회개하지 않고 여전히 사람들을 의지하고 두로와 시돈이라는 동맹국을 의지하였고 또 여전히 자신의 방법, 머리를 밀고 몸을 해하면서 자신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방법은 모두 무용지물이 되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이와 같이 내 방법 또 내 방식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모든 시도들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의 방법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내 방법은, 그렇다면 내 방법은 무엇입니까? 바로 육신의 생각이 내 방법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반면 하나님의 방법은 무엇입니까? 우리 로마서 말씀을 통하여서 나누고 있는 것처럼, 은혜를 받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방법은, 그렇죠? 영의 생각입니다. 우리가 영의 생각으로 나아가는 방법, 하나님의 방법대로 나아가는 방법은 오직 영의 생각, 즉 기도밖에는 없는 것입니다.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우리가 나아갈 길을 알려주시고 어떻게 행해야 되는지 하나님의 그 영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오늘 하루도 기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하나님의 방법대로 나아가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블레셋 심판에 대한 말씀을 통하여서 블레셋은 여전히 자신의 방법대로, 자신의 경험대로, 자신의 의지대로, 또 사람을 의지하는 방법을 선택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사람의 노력으로 아무리 발악하고 발버둥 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심판하심, 계획하심은 이루어질 수밖에 없음을 이 시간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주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않은 것들, 심판받아야 할 것들이 있다고 한다면 회개하게 하시고 돌이키게 하시고 온전히 낮아져서 역사를 주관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순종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개할 뿐만이 아니라 이제는 우리의 방법, 우리의 방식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그 방법 바로 영의 생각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기도하며 말씀으로 깨어서 우리의 육신의 생각대로가 아니라 영의 생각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현장 예배와 또 온라인 예배로 예배드리시는 모든 분들을 축복합니다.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에 오늘 말씀 붙잡고 우리 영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방법대로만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특별히 기도원에서 기도하고 계신 담임 목사님의 영육간의 강건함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또 각자의 기도 제목을 놓고 주여 세 번 부르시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 예레미야 말씀을 통하여 은혜 주신 것 감사합니다. 아버지, 특별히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블레셋의 그 심판을 계획하실 때 그것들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 아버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고자 나의 방법대로, 나의 노력대로, 인간의 방법으로, 경험으로 사람을 의지하는 그러한 블레셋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의 심판 앞에 회개하지 않고 여전히 내 방법대로, 내 계획대로, 나의 경험대로 사람을 의지하며 나아가려고 한 것은 아닙니까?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내 뜻대로 살아가려 하였던 육신의 생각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영의 생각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방법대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나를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나를 의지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이 성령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다스려 주시고 우리의 삶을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육으로 살면 반드시 망한다고 말씀하였사오니 아버지, 우리가 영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영으로 몸의 행실을 죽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성령으로 하나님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뜻하심 가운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릎 꿇게 하여 주시옵소서. 겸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낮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 순간순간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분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번 한 주간 기도원에 가셔서 기도하고 계신 우리 목사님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의 음성 듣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게 하시고 체험하게 하시고 2021년도 이끌어 가시기에 그 계획들을 하나님 기도하며 준비하고자 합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목사님의 그 마음을 만져주시옵시고 위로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큰 은혜로 채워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 가운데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이 대한민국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통치하심 없이는 안됨을 고백하오니 주님께서 우리 위정자들의 마음을 만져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한민국 모든 교회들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낮아지게 하시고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게 하시고 우리가 더욱 깨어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나아갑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각자의 삶의 위치에서 기도하며 나아가오니 주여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다스려 주시고 주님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